와우. 안녕하세요. 복싱뉴이즈먼트 코리아 황현철입니다. 지난 시간에 멕시코의 KO 왕이었던 카를로스 사라테 선수의 하이라이트를 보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필생의 라이벌이었죠. 같은 체육관에서 동문수학했던 멕시코의 또 다른 KO 왕, 알폰소 사무라의 KO 하이라이트를 준비했습니다. 알폰소 사무라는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미네 올림픽 은메달리스트입니다. 지금 결승전이고요. 결승전에서는 쿠바의 올란도 마르티네스에게 한정패를 하면서 은메달에 머물렀고, 이때 나이가 18살이었어요. 그리고 다음 해인 1973년 19살의 나이에 프로로 전향을 합니다. 당시 금메달을 획득했던 올란도 마르티네스는 1976년 몬트리올 올림픽에도 같은 벤턴급으로 출전을 했죠. 그때 국내의 황철순 선수가 16강전 에서 이 마르티네스를 꺾고 8강에 진출했는데 아쉽게도 8강에서 탈락하면서 메달권 진입에는 실패한 바가 있습니다. 사라테가 국내 선수와의 대전이 없었기 때문에 네임밸류에 비해서 국내에 상대적으로 덜 알려졌다 면 알폰소 사모라는 홍수환 선수와 두 차례에 걸친 세계 타이틀 매치 로 인해서 국내 팬들에게도 널리 알려져 있죠. 1954년 2월 9일에 출생한 사모라는 73년 4월 16일 헤라클리오 아마야를 2라운드에 KO시키고 프로에 데뷔하면서 연속 KO기록을 29까지 써내려간 공포의 KO펀처였습니다. 멕시코 KO왕 계보의 시작점인 루벤 올리바레스에 이어서 사라테가 그 바통을 이어받았을 당시에 또 다른 KO왕으로 군림했던 알폰소 사모라. 그 선수의 경기를 지금부터 하이라이트로 감상해보시겠습니다. 이 경기는 사모라가 미국 링에 첫 선을 보인 그런 날입니다. 이전까지의 전적은 15전 15승, 15KO승을 기록하고 있었고 자국인 멕시코에서 모든 경기를 치렀는데 상대했던 선수들 중에서 10승 이상을 기록한 선수가 없을 만큼 어, 전적에 거품이 좀낀 것이 아니냐, 그런 의문을 좀 받은 때였고요. 상대인 우치야마 신따로는 지금까지 사모라가 상대한 선수들 중에서 가장 강한 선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라색 트렁크가 알폰소 사모라고요. 어, 원숭이처럼 그랜나루를 기른 선수가 일본의 우치야마 신따로입니다. 우치야마는 38승을 기록하고 있는데 어, 미국에서도 여러 차례 승리를 거둔 적이 있고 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많은 그 경기를 치른 그 일본 챔피언의 베테랑입니다. 지금은 6라운드고요 자, 바모라의 후기 위력이 있어 보입니다. 아, 자, 지금 라이트 단발이었는데요. 어, 들어오는 우찌아마를 향해서 어, 동작을 크게 하지도 않았어요. 몸을 툭 비틀면서 쳤는데, 보시죠. 여기거든요. 상체를 슬쩍 비틀면서 아, 받아친 라이트 하, 펀치 한 방으로 아, 우찌야마가 KO되고 맙니다. 이 경기가 74년 7월 9일에 있었고 5일 전이죠. 7월 4일에는 홍수환 선수가 아, 남아공화국에서 WBA 벤텀급 챔피언이 된 어, 5일이 지난 후입니다. 이로써 사모라는 16전 전승, 16K o 승을 기록을 하게 됩니다. 이 경기는 사모라의 19전째 경기고요. 미국 링의두 번째 원정을 왔습니다. 빨간색 트렁크가 알폰소 사모라고요. 상대인 호세 로사는 미국에서 활동 중인 투에르토리코 복서입니다. 자 지금 경기에서도 보이듯이 알폰소 사무라는 육중한 양훅을 휘두르면서 후진이 없어요. 계속적으로 상대를 파고드는 인파이터입니다. 어. 자, 지금 레프트 어퍼컷에 이은 육중한 라이트 속으로 호세로사를 다운을 시켰습니다. 자, 도저히 더 하지 못하겠다는 의사를 레퍼리가 전달받고 경기를 그대로 스톱을 시킵니다. 이렇게 알폰소 사모라는 19연속 KO승을 기록하면서 풍수한 챔피언을 맹렬하게 추격을 하게 됩니다. 이제 20연속 KO승의 알폰소 사모라가 드디어 세계 타이틀에 도전을 합니다. 아, 상대는 한국의 풍수한 챔피언. 복싱팬 여러분께서는 대부분 이 경기를 다 보셨을 거예요. 계속 스트리로돌가는 나노라. 스토리이드가 훈수한 무섭게 쏘야되나 그렇죠. 리치데사회전판입니다 블랙드 프레 자모라 자모라가 브레이 많이 올리고 싸우는 것같요 그리고 자모라 공격하면서도 좀 화면에도 보이지만 계속 뛰고 있습니다, 자모랑. 응. 홍산 선수는 좀 뛰질 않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아, 없습니다. 네, 계속, 공격하는 자모랑. 파이트. 네, 추천했었어요. 정강타자하고는 마주 서서 펀치 교환하는 건 별로 이루어 없어요. 네, 이제 리인사이드 기대했는데, 많은 뭐, 것 네. 타격을 하는 거예요. 네, 파이트습니다 자, 이렇게 결국 쓰러지게 되는데, 어, 이날은 홍수한 챔피언이 평상시 같지 않았죠. 어, 홍수한 챔피언의 테크닉이라면 어, 사무라의 강타를 어느 정도 막아낼 수 있을 거라는 예상이 많았지만, 그 기세가 오르고 있는 그 사무라의 공격을 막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사무라가 WBA 세계 챔피언에 오릅니다. 알폰소 사무라의 1차 방어전입니다. 화질이 좋지 않은데요. 하얀색 트렁크를 입은 선수가 도전자인 태국의 타롱지트 스코타입니다. 스코타이는 태국의 유망주 신성으로 불렸죠. 24승 17k, o 1패 1무를 기록하고 있는데, 1패는 홍수산 선수에게 태국 홈링에서 당한 8라운드 TKO입니다. 초반 라운드에 맞불를놓다가 크게 안패를 본 스코타이가 계속적으로 도망을 다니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자, 지금도. 어, 들어오는 스코타이를 레프트로 맞받아 쳤는데 동작이 크지가 않았습니다. 아주 간결한 그 후기 들어가면서 다운을 떼사냅니다. 그 사모라가 카운터 펀치를 칠때 어떤 동물적인 감각은 상당히 뛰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계속 몰고 들어가고 있고요. 스코타이는 쩔쩔 매고 있습니다. 거의 무의식적으로 버티고 있는 스코타이. 사무라의 쇠망치 같은 그 양훅을 계속 얻어맞고 있습니다. 아 결국 레퍼리스 토비 걸리죠. 이렇게 사무라가 1차 방어에 성공하면서. 23연속 K-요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 경기는 사모라의 2차 방어전이고 홈링인 멕시코에서 가진 첫 방어전입니다. 도전자는 하얀색 트렁크를 입은 필리핀의 소크라테스 아토토입니다. 지금은 2라운드고요. 아... 자, 라이트 보디블로우로 첫 다운을 뺏어내는 그 사무라고요. 소크라테스 그 바토토는 그 다음 WBC 플라이급 챔피언이었던 베툴리오 곤잘레스에게 도전해서 4라운드 KO패를 당한 적이 있고 이번이 두 번째 세계도전입니다. 는는다니다 그 아, 결국 두번째 무릎을 꿇는 소크라테스 파토토구요 저렇게 휘몰아치는 그 다이내믹한 그런 몸동작. 거기 한번 휘말리면 살아남지를 못해요. 워낙 강력한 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드 위 아래 다릴 것 없이 마구 쏟아내는 선을 입니다 지금은 라이트훅을 관자놀이 쪽에 제대로 맞았고요. 소크라테스 파토토는 필리핀 출적이지만 호민 필리핀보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싸운 전적이 더 많을 만큼 그런 베테랑 복서였습니다. 77년 6월에는 국내에서 이거성 선수에게 10라운드 판정패를 당하기도 했고요. 이렇게 사모라가 24연속 희우승을 기록하면서 두 번째 방어에 성공을 합니다. 이번 경기는 알폰소 사모라의 3차 방어전입니다. 분홍색 트렁크를 입은 선수가 챔피언인 사모라. 그리고 키가 한 뼘이나 더큰 그 도전자. 그일 패더급을 지배하는 에우세비오 페드로사입니다. 페드로사가 20살 때 15전 14승 9KO승 1패의 전적을 가지고 있던 그 시절이었어요. 상당히 장신의 페드로사고요. 하지만 적지에서 도전을 했기 때문에 1라운드부터 인파이팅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아. 자 빠른 페드로사의 움직임을 유심히 관찰하다가 정말 동물적인 감각으로 대단한 카운터를 터뜨리면서 카운터 아웃이 됩니다 자이 경기는 김사왕 선수와 페드로사의 경기에 앞서서 잠깐 하이라이트를 보내드린 적이 있었죠. 아, 어, 저 순간을 포착하는 사무라의 능력 대단하고요. 쓰러지는 페드로사에게 레프트까지도 선사를 합니다. 페드로사가 후일 패더급을 지배하면서 무려 7년 2개월 동안. 19번의 방어에 성공하는 명 챔피언이 되게 되는데 그렇게 초창기 시절에 어, 사무라에게 큰 KO패를 그, 당하고 말았습니다. 홈링에서 3차 방어에 성공하면서 25전째, 25연속 KO승을 기록합니다. 이제 4차 방어전입니다. 검정색 트렁크가 챔피언 사무라고요. 도전자는 3차방어전의 에우제비오 페드로사와 같은 국적의 파나마에 힐베르토 이웨이타니다 지금은 3라운드고요. 어... 자, 레프트 훅으로 첫 다운을 뺏어내는데요 느림느림을 한번 보시죠 우아, 라, 교차되는 타이밍에서 축치지만 펀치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네. 도전자가 큰 다운을 허용하고 합니다 자, 지금 그로기에 빠져있는 이유에칸데요 파나의가시이트복싱을을 자라이트와 레프트로 어, 결국 두 번째 다운을 허용한 두 번자 어, 여기서 KO가 됩니다. 비우카는 24승 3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24승 중에 케이는 4개밖에 없고 3패는 모두 케이패였어요 어, 기교파 복서였지만 사무라에게는 도무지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3개월 후에 알폰소 사무라가 5차 방어전을 위해서 어, 국내로 오게 되죠. 홍산 선수와 두 번째 경기를 갖게 됩니다. 이렇게 4차 방어에 성공을 합니다. 이 경기는 사무라의 6차 방어전입니다. 어, 이 사이 사무라에게 많은 일이 있었죠. 어, 국내에 와서 홍수환 선수를 논란의 여지가 있는 12라운드 TKO로 꺾고 5차 방어에 성공은 했지만 어, 77년 4월에 벌어진 어, 사라테와의 세기의 라이벌전에서 4회 KO패를 하면서 29연속 KO승이 깨져버렸습니다. 그리고 7개월 만에 갖는 방어전인데 초록색 트렁크가 도전자인 호르의 루안입니다. 루안도 국적이 파나마고요. 카나마 선수와 벌써 세 번째 방어전을 갖는 사모라 피편인데요 호르웨르와는 4차 방어전의 상대였던 힐베르토 이후에이카에게도 판정패를 했고 이 직전 경기에서는 염동균 선수의 1차 방어상대였던 호세 세르반테스에게도 판정패를 한 상태입니다. 16승 국회의 승 2패를 기록하고 있는 신의복선데 어, 사무라로서는 쉬어가는 방어전으로 선택한 도전자지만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사무라 선수의 공격에 그 이전의 방어전 같은 그런 세기가 보이지 않아요. 후계 위력이 무뎌져 보이고 옮놀림도 많이 둔해져 있습니다. 어 라이트를 맞고. 결국 주저앉는 사모라. 그렇게 앉아있는 모습은 아르게우가 프라이어와의 2차전에서 KO 당할 때와 비슷한데요. 이렇게 경기를 포기해버립니다. 하지만 루한은 5차 방어까지 하는 그 좋은 챔피언으로 거듭나게 되죠. 이 경기는 알폰소 사모라가 페이트를 뺏기고 야인이 된 후에 가지는 두 번째 세기전입니다첫 번째 세기전은 KO승을 거뒀고 이번 경기의 상대는 하얀색 트렁크를 입은 알베르토 샌드, 샌드발 LA 지역의 로컬 스타벅서입니다. 28승 21KO 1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29번의 경기를 모두 이 경기가 벌어지는 LA 올림픽 오디터를 이용해서 경기를 가진 바가 있습니다. 사무라로서도 꽤 비중있는 상대를 맞아서 다시 전면으로 부상하기 위한 그런 경기고요 하지만 왠지 모르게 사모라의 그 펀치에 각이 좀 커져 있고, 사라트에게 케어 되기 이전에, 그런데 세기는 많이 무뎌져 보입니다. 지금 8라운드까지 적전을 치른 상태에서 힌두 말미에 사모라가 찬스를 잡았습니다 자공 종료 공과 동시에 선두발이 다운이 됐고 로퍼리가 사모라의 K우승을 선언을 합니다 마지막 불꽃을 태운 사모라고요 이후의 경기에서 2승 3패를 기록하면서 결국 은퇴를 택하게 됩니다 한때 벤턴급을 풍미했던 키어오왕 사모라도 어, 결국 33승 32케이오 승 5패로 은퇴를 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